And the Emmy goes to Hwang Dong-hyuk, Squid Game.
오징어게임 황동혁 감독이 아시아최초 에미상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에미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시즌 2로 베스트 드라마 시리즈를 받고 싶고,
오징어게임 대표 출연진들 멋진 모습입니다.
우와, 세트장 처음 보니 신기해요.
감독님 한 말씀.
을 모르더라도 뭐 구슬치기 홀짝 같은 경우는 뭐 설명을 하면 10초, 20초 안에 누구나 다 알아.
제작비는 약 300억 원, 수익은 1조 2천억 원입니다.
And the Emmy goes to Hwang Dong-hyuk, Squid Game.
황동혁 감독님 이름 또 들으니 또 좋아요.
아시아최초 에미상 수상입니다.
다음에 시즌 2로 베스트 드라마 시리즈를 받고 싶고,
와, 오징어게임 시즌2 기대됩니다. 세트장도 더 멋지겠죠?
을 모르더라도 뭐 구슬치기 홀짝 같은 경우는 뭐 설명을 하면 10초, 20초 안에 누구나 다 알아.
관람객 1억 명 대단합니다. 다시 축하드립니다.